나무아미타불. 안녕하십니까, 법원입니다. 어, 계속 노란색 종이를 하고 있는데, 음, 기본은요, 붉은색 종이를 보셔야 돼요. 붉은색 종이를 숙지하셔야지 해요가 될 겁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책 이름 자체가 나의 불교 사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제 수준으로 보는 불교예요. 그러니까 아, 그런가 하고 그냥 보시면 돼요. 도구는 필요가 없잖아요. 결국은 무엇을 얻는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일단은 어, 이 강의를 통해서 해요를 얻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수행을 하든 뭘 하든 그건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요. 관세음보살님은 극락세계 아미타불의 좌보처로 계시면서, 그러니까 좌보처가 넘버 투죠. 넘버 쓰리가 우보처고요. 그러니까 아미타부처님 왼손 쪽에 계신다고요. 보타산에도 계신다. 뭐 보타락가산 해도 되고 보타산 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두 군데 계시는 거죠. 극락에도 계시고 보타산에도 계시고, 두 군데. 주거처가 두 군데란 말입니다. 보타산은 뒤에는 산, 앞에는 바다가 있는 곳으로. 보타산은 대부분 어떤 식이냐면은 뒤쪽에는 산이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는 바다가 있어요. 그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관세음보살님은 해상무역의 수호자죠. 지금도 뭐 바다가 그렇게 쉽지는 않지만 예전에는 정말 힘든 곳이 바다였잖아요. 그래서 바다의 모든 사고나 액난을 막아주는 분으로 이제 관세음보살님이 등장을 하신 거죠.
강원도 낙산사 홍련암이나 경남 남해도의 보리암이 유명하다. 이게 홍련암이나 보리암을 봐보시면은 어 이제 산과 바다가 어울려져 있죠. 관음경에 보면 관세음보살 보문품이죠. 법화경에 있는 관음경에 보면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는 도중에도 관세음보살님을 일심으로 부르면 공중에 머문다고 나온다. 저는 뭐 믿습니다. 이거 뭐 경험을 해본 사람만 믿을 수 있겠죠. 아, 물론 신앙이 뛰어나도 믿을 수는 있겠죠. 근데요, 이것을 믿고 어, 뛰어내리면은 안 됩니다. 어, 물론 이제 <laughs> 신앙 때문에 뛰어내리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 아무리 힘들어도 분명히 당신이 버틸 수 있는 만큼의 시련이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랬잖아요, 제가. 시련이 클수록 아, 내 능력이 이렇게 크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현자의 자세였죠. 그리고 이제 관세음보살님은 음, 주로 이제 길한 것을 의미하는 흰 옷을 주로 입고 계시죠. 어차피 모두 변하는데 무엇이 중요하겠냐는 식으로 공을 이용하는 것은 스스로 버티기 위한 방어 기제일 뿐이고, 그러니까 도피라는 거죠. 현실이 너무 심란해서 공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죠, 지금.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보면 자괴감이 커서 가를 무시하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가, 현실이죠. 현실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이러지도 말라는 거죠. 하지만, 하지만 이 둘, 공과 가를 같이 보는 시각이 정법인 중이다. 논어에 나오는 말이죠. 위정자는 신중한 판단으로 믿음을 얻고 세금을 아끼고 백성의 생계에 피해를 주면 안 된다. 다 좋은 말이죠, 참으로. 유학은 정치가 최종 목표이다. 맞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만 내세우면은 너무 속되게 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군자라는 인간상을 등장시키죠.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것은 모두 버려야 하는 대상들이다. 그러니까 생각이든 신념이든 물질이든 상황이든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면 모두 버리는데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것은요, 수행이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왔을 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전생의 복과 현재 행위에 따라, 전생과 이번 생의 행위에 따라 물질이 결정된다. 잘 살고 못 사는 게 결정된다고요. 염불에서 전생의 박보감을 소멸시키고 지금 바르게 노력하면은 물질도 해결된다. 염불하면요, 복의 기운을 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 유교는 신분제, 연장자 우대, 효를 통해 질서를 유지하려 한다. 그렇죠? 신분제나 연장자 우대나 효. 효를 강조하면 가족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고 그 가족 공동체의 대표들만을 통제하면 백성을 통제할 수 있는 구조다. 그죠? 가족이란 여기서 말하는 가족은 그 문중을 말하는 거죠. 문중을. 엄청 큰 집단이요. 그 문중의 대표자만 통제하면은 그 문중 전체를 통제할 수 있는 구조죠. 물론 제사를 통해 가족 공동체를 더욱 강화시킨다. 이 문중을 강화시킬 수 있는 것이 이제 제사죠. 제사에서는 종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왕은요, 그 종손들만 통제하면 되는 거죠.
물론 가문들 중에서 도저히 갖다 댈 수도 없는 최고 가문이 바로 왕가죠. 왕가를 중심으로 각 가족 공동체의 종손들을 통제만 하면은 백성을 다스리기가 쉽겠죠. 신분제 역시 지도층만 혜택을 주고 통제하면 대다수 민초를 통제할 수 있는 구조다. 그렇죠? 위쪽이 아래를 잡고 있을 때는 그 위쪽만 통제하면 되는 거죠. 그럼 그 위쪽한테만 잘해주면 되는 거죠. 연장자 우선은 빈곤한 사회에서 자원을 효율적으로 나눌 수 있는 행태이다. 그래서 어, 만약에 자원이 부족한데 어떤 기준점을 잡아주지 않으면은 사회가 혼란해지겠죠. 그래서 연장자 우선이라는 제도를 도입을 한 거죠. 상업보다 농업을 강조한 것은 쉬운 통제를 위함이었다. 그러니까요. 상업, 예를 들어 현재로 따지면은 뭐 글로벌 기업 같은 경우는요, 국가 통제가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농업 같은 경우는 이주가 불가능하고 통제가 굉장히 쉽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 농업, 어업, 임업, 제조업 이런 것들이 이제 이주가 불가능한 것들이죠. 제조업만으로는 성장의 한계가 있기에 예, 통제 중심의 정치는 지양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요, 유교 중심의 나라는요, 빈곤할 수밖에 없죠. 특히 우리나라는 더 심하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먹을 걸 가지고 전체 국민을 현재는 먹일 수조차도 없죠. 반드시 상업이 필요하죠. 반드시 글로벌화가 필요할 수밖에 없죠. 유교가 어떤 구조인지 한번 그냥 본 겁니다.
계속 논어 이제 이야기 한번 봐볼까요? 부모의 효도하고 윗사람을 공경하며 언행을 삼가고 신의를 지키며 모든 사람을 사랑하되 덕 있는 이를 가까이 하라. 남는 시간에는 시서애악을 배우라. 부모의 효도하라. 예전에는요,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는 보통 사십 정도면은 보통 대부분 죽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자신이, 자식이 이제 성장을 하잖아요. 부모는 이미 노동력을 상실할 정도로 쇠약해져 있어요. 그래서 부모를 봉양할 수밖에 없었죠. 근데 남는 시간이라 그랬는데 사실은 지배층에만 여유 시간이 있죠. 시서애악 마찬가지예요. 상류층에만 배울 기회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 시대, 고대나 중세 정도의 이 정도 생각이면은 뭐 훌륭하죠. 형식 논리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는 것은 사실 묵자가 강조한 말이다. 묵가죠, 묵가, 묵자. 모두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이건 육아 이야기는 아니에요. 좋은 말이기 때문에 그냥 가져다 쓴 거죠. 그래서 모두를 사랑하라의 원조죠. 원조는 사실은 묵자죠, 묵자. 불교는 모든 종교, 철학, 학문, 수행론 중에서 유일하게 교조 석가모니 부처님조차도 벗어나야 하는 대상으로 삼는 경우가 있다. 물론 이제 완벽히 석가모니 부처님에서 이제 벗어나려면은 성자가 되는 게 아라한이 된 후에야 이제 맞는 말인데, 이러기 때문에 불교한테는요, 교조주의가 없어요. 교조주의가 맹신이었죠. 예? 맹신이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불교 목표 자체가 부처, 다시 말해서 교조가 되는 것이에요. 내가 부처가 되는 것이 불교 목표라고요.
압도적 이론이죠. 내가 분명히 불교인인데 불교 교조가 되기 위한 것이 내가 불교인이 된 이유라고요. 어마어마하죠. 무상은 우주의 근본 진리이다. 나이와 상관없이 변화를 인정하는 경우에만 발전한다. 이렇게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런 생각을 해야지만이 나이 먹어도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아무리 대단한 것을 경험하고요, 이뤘더라도요, 모든 것은 항시 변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되겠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오온을 많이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이제 오온 같은 경우는 그 당시 인도에서 많이 돌았던 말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죠. 그들이 아는 말로 교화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오온이 뭐였습니까? 색수상행식이었죠. 우리가 이제 여러 번 봤지만 이걸 조금 더 풀어서 봐볼까요? 색은 어떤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수는 그걸 받아들인 거예요. 상은요, 그에 따라서 뭔가 느껴지는 거예요. 행은요, 그 상황이 좋다, 싫다, 뭐 그저 그렇다 이렇게 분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식은 그것을 이제 정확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보는데 왜 이런 식으로 봤냐? 물론 다르게도 많이 봤죠, 우리가. 식이요, 식. 식을 현재의식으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행을요, 잠재의식 칠식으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상을요, 문득 떠오르는 거니까 무의식으로 볼 수 있어요. 물론 뭐 색은 현상이고 수는 현상의 작용이다 뭐 그러는데 지금 색수상행식의 육식, 칠식, 팔식을 한번 대입시켜 본 겁니다.
음. 생각을 바르게 정리하면 바른 사람이요. 그러니까 내 생각을 바르게 정리하고 있으면은 사람으로서는 이 정도는 됐다 싶은 거죠. 문득 떠오르는 생각을 곧바로 바르게 할 수 있으면 현자요. 문득 떠오르는 생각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것을 바로바로 바르게 고쳐놓을 수 있으면 그게 현자다, 현인이다 이 말이죠. 떠오르는 생각마다 바르면 성자이다. 성자의 경계는요, 현자까지는 우리가 가늠할 수 있죠. 성자의 경계는 보시다시피 논리 체계가 다르죠. 무의식은 논리 체계가 달라요. 잠재의식까지 하고도 좀 다르다고요. 생각이 바로 떠오르는데 그 떠오르는 생각이 모두 다 바르고 깨끗한 것들이다. 이건 우리의 통제 범위를 벗어났잖아요. 성자가 되면 현상에 작용하는 것을 조절할 수 있고 현상 자체를 조절할 수도 있다. 작용하는 용도 적용할 수도 있고 현상 자체 체도 조절할 수 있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법원이었습니다. 나무아미타불.